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건강 길잡이 튼튼백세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고혈압 시리즈의 마지막 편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겨울철 혈압관리입니다. 유독 매년 이맘때쯤이면 어제까지 멀쩡하던 옆집 아저씨가 아침 운동 나갔던 친구가 하는 안타까운 소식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왜일까요? 왜 겨울, 특히 추운 아침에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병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급격한 온도 변화라는 조용한 암살자 때문입니다. 이 암살자는 따뜻한 이불 속에 있던 우리 혈관을 공기 속으로 나서는 순간 무자비하게 공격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겨울철 혈압의 비밀을 낱낱이 파헤치고 나와 내 가족을 돌연사로부터 지킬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확실한 겨울나기 비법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왜 유독 겨울철에 혈압이 오르고 혈관 질환이 많이 생기는지 아주 쉬운 비유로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의 혈관을 고무호스나 오래된 수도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따뜻한 여름에는 이 호스가 말랑말랑하고 유연합니다. 물이 좀 세게 흘러도 잘 늘어나면서 압력을 견뎌내죠. 그런데 추운 겨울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고무호스는 꽁꽁 얼어서 딱딱하고 뻣뻣해집니다. 이때 갑자기 뜨거운 물을 확 틀면 팽창을 견디지 못한 호스가 쩍하고 갈라지거나 터져버릴 수 있죠. 우리 혈관도 똑같습니다. 추운 날씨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체온을 뺏기지 않으려고 혈관을 급격하게 수축시킵니다. 좁아진 혈관으로 똑같은 양의 피를 보내려니 심장은 평소보다 훨씬 더 세게 펌프질을 해야 하고 혈압은 당연히 치솟게 됩니다. 바로 이때 원래부터 동맥경화로 좁아져 있거나 약해져 있던 뇌혈관이나 심장혈관이 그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터지거나 뇌출혈 혹은 혈관 속을 떠다니던 피떡혈전이 좁아진 곳에 꽉 막혀버리는 끔찍한 사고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무서운 겨울 혈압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첫 번째 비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보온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시죠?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세 가지 급소를 지키느냐 마느냐에 따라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첫 번째 급소는 바로 머리입니다. 우리 몸의 열기는 대부분 머리를 통해 빠져나갑니다. 추운 날 모자를 쓰지 않고 나가는 것은 보일러는 펑펑 떼면서 현관문을 활짝 열어놓는 것과 같아요. 외출 시에 따뜻한 털모자 하나만 써도 우리 몸의 체감 온도가 삼 도 이상 올라가고 혈압 상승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급소는 목입니다. 목에는 뇌로 올라가는 굵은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 부위가 차가워지면 뇌혈관이 수축해 아주 위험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목도리나 스카프로 목을 감싸주는 것은 우리 생명선을 보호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급소는 손과 발, 우리 몸의 말단입니다. 손발이 차가워지면 몸 전체의 혈액순환이 둔해지기 마련입니다. 따뜻한 장갑과 두꺼운 양말은 필수입니다. 기억하세요. 겨울철 모자, 목도리, 장갑은 단순한 멋내기 용품이 아니라 내 생명을 지키는 구급약입니다. 겨울철 돌연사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른 아침입니다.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부터 집을 나서는 그 짧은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첫째, 절대 벌떡 일어나지 마세요. 밤새 누워있던 몸이 갑자기 일어서면 피가 아래로 쏠리면서 기립성 저혈압으로 어지러울 수 있는데 특히 겨울에는 혈관이 수축된 상태라 더 위험합니다. 침대에서 나오기 전 이불 속에서 오 분 정도 손발을 꼼지락거리며 몸을 깨워주고 천천히 일어나세요. 둘째, 일어나자마자 찬물 세수는 금물입니다. 차가운 물이 얼굴에 닿는 순간 교감신경이 극도로 흥분하면서 혈압이 폭발적으로 솟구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세수하셔야 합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새벽 운동은 겨울철 고혈압 환자에게는 독약과 같습니다. 해가 뜨기 전 새벽은 하루 중 기온이 가장 낮은 시간이고 우리 몸의 혈압은 가장 높은 시간입니다. 최악의 조건이 만나는 거죠. 운동은 반드시 해가 뜬 후 기온이 충분히 오른 낮 시간에 실내에서 하거나 만약 야외 운동을 하신다면 충분히 옷을 껴입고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한 뒤에 하셔야 합니다. 부지런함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계절이 바로 겨울입니다. 추운 날 뜨끈한 탕 속에 몸을 담그면 천국이 따로 없죠. 하지만 이 즐거움 뒤에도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첫째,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해야 합니다. 추운 욕실에서 옷을 훌렁 벗고 준비 없이 뜨거운 탕에 바로 들어가는 행동은 최악입니다. 수축해 있던 혈관이 갑자기 확장되면서 혈압이 뚝 떨어져 쇼크로 쓰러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목욕을 마치고 추운 곳으로 나올 때는 혈관이 다시 급격히 수축해 혈압이 치솟고요. 올바른 목욕법은 욕실을 미리 따뜻하게 데워두고 심장에서 먼 발부터 미지근한 물로 적신 뒤 탕에 들어갈 때도 사십 도 이하의 너무 뜨겁지 않은 물에서 십 분 이내로만 하는 것입니다. 둘째, 실내외 온도 차이를 줄여야 합니다. 실내 온도는 이십 도 내외로 너무 덥지 않게 유지하고 가습기를 사용해 습도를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가 너무 건조하면 호흡기 점막이 말라 감기에 걸리기 쉽고 감기는 혈압을 올리는 요인이 되거든요. 그리고 외출했다가 따뜻한 실내로 들어왔을 때 바로 두꺼운 외투를 벗지 마시고 몸이 서서히 적응할 시간을 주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몸을 따뜻하게 하는 방법이 옷을 껴입는 것만 있는 건 아니죠. 음식으로도 몸속에서부터 따뜻한 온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특히 혈액순환을 돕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해요.
첫 번째 추천 음식은 생강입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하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매일 아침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은 보약이나 다름없습니다. 두 번째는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의 짙은 노란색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에 녹이 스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쪄서 드시거나 죽으로 끓여 드시면 훌륭한 건강식이 되죠. 세 번째는 해조류, 바로 미역과 다시마입니다. 미역과 다시마의 미끌미끌한 성분인 알긴산은 우리 몸속의 나트륨과 콜레스테롤을 붙잡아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맑은 미역국이나 다시마쌈을 식탁에 자주 올려보세요. 겨울철에는 활동량이 줄어 살이 찌기 쉬운데 이런 건강한 음식들로 식단을 채우면 체중 관리와 혈압관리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몸만 움츠러드는 게 아니죠. 마음도 괜히 춥고 외로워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해가 짧아지면서 햇볕을 덜 쬐게 되고 이것이 우리 기분을 조절하는 세로토닌 호르몬 분비를 줄여 계절성 우울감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우울한 마음이 혈압에는 아주 직접적인 독이 됩니다. 우울감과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는 호르몬을 분비시키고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들어 운동이나 건강한 식단을 챙길 의욕마저 빼앗아가거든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몸의 보온만큼이나 마음의 보온이 중요합니다. 첫째, 햇볕이 좋은 낮 시간에는 의식적으로라도 십 분이라도 산책을 해서 햇볕을 쬐세요. 실내에 계시더라도 창가에 앉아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혼자 있지 마세요. 날이 춥다고 집에만 계시지 말고 마음 맞는 친구나 이웃과 따뜻한 차 한 잔 나누며 실컷 웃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수다는 최고의 항우울제입니다. 셋째, 작은 즐거움을 만드세요. 평소 배우고 싶었던 노래 교실에 등록하거나 집에서 좋아하는 식물을 가꾸거나 따뜻한 털실로 목도리를 떠보는 것처럼요. 무언가에 집중하고 작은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겨울철 우울감을 이기는 최고의 예방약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겨울이라는 가장 위험한 계절을 안전하게 나는 비법까지 모두 배우게 되었습니다. 제 친구의 안타까운 소식으로 시작했던 우리의 긴 이야기가 어느덧 마지막 장에 다다랐습니다. 고혈압의 정체부터 약, 음식, 운동, 마음관리, 그리고 오늘 겨울나기 비법까지. 지난 여덟 편의 영상을 통해 우리는 고혈압이라는 안개 속에 숨겨진 길을 함께 찾아왔습니다. 함께 공부하고 응원하고 또 실천을 다짐하며 이 자리까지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이제부터는 이 길고 길었던 여정을 마무리하며 우리가 앞으로 이 마라톤을 어떻게 완주해야 할지 그 마지막 열쇠를 여러분 손에 쥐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정보 전달을 넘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따뜻한 용기를 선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혈압이라는 긴 마라톤, 혼자 뛰면 외롭고 지치기 쉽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이 바로 가족이라는 페이스메이커입니다. 하지만 가족들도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 몰라서 혹은 너무 걱정되는 마음에 오히려 환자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먹지 마, 저것도 먹지 마 하는 감시자가 되거나 운동 좀 하라니까 하는 잔소리꾼이 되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시는 배우자, 그리고 자녀분들이 계시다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째, 감시자가 아닌 동참자가 되어주세요. 이거 드시면 안 돼요 라고 말하는 대신 오늘 저녁은 건강하게 채소쌈에 생선구이 먹을까요? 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식단을 제안해주세요. 둘째, 잔소리 대신 칭찬을 해주세요. 혈압도 높네 하고 탓하기보다 오늘 혈압 안정적이네요. 어제 산책한 게 효과가 있나 봐요 하고 작은 성공을 함께 기뻐해주세요. 칭찬은 최고의 동기부여가 됩니다. 셋째, 함께 움직여주세요. 나가서 운동 좀 해요 라고 말하는 대신 아버지, 저랑 같이 삼십 분만 걷고 와요 하고 손을 내밀어주세요. 고혈압 관리는 환자 혼자만의 숙제가 아닙니다. 가족 모두의 관심과 응원, 그리고 함께하는 노력이 있을 때 비로소 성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과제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혈압을 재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혈압계에 찍히는 숫자의 노예가 되기 쉽습니다. 숫자가 조금이라도 높게 나오면 온종일 기분이 안 좋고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자책하게 되죠. 반대로 숫자가 낮게 나오면 이제 괜찮구나 하고 안심하며 생활관리에 소홀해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여러분, 이제 그 숫자와의 싸움을 멈추셔도 괜찮습니다. 혈압계 숫자는 우리 건강의 성적표가 아닙니다. 백삼십이 나오면 합격, 백사십이 나오면 불합격이 아니라는 뜻이죠. 혈압계의 진짜 의미는 내 몸이 나에게 보내는 편지이자 내 생활 습관을 비춰주는 거울입니다. 혈압이 높게 나왔다면 아, 어제 내가 좀 무리했구나. 오늘은 조금 쉬어가야겠다 하고 알려주는 고마운 신호등입니다. 혈압이 안정적으로 나왔다면 아, 내가 요즘 정말 잘하고 있구나. 이대로만 계속하자 하고 칭찬해주는 거울이고요. 숫자에 일희일비하며 스트레스 받는 것 자체가 혈압을 올리는 가장 나쁜 습관입니다. 숫자는 참고만 하세요. 그 대신 그 숫자가 말해주는 내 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건강한 오늘을 사는 것에 집중하세요. 그것이 진짜 혈압관리의 핵심입니다. 고혈압 관리의 최종 목표는 백이십에 팔십이라는 숫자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목표는 사랑하는 내 손주가 스무 살이 되는 모습을 건강하게 지켜보고 배우자와 함께 웃으며 여행을 떠나고 내가 좋아하는 등산이나 텃밭 가꾸기를 아프지 않고 마음껏 즐기는 것입니다. 숫자는 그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에서 우리를 도와주는 내비게이션일 뿐입니다.
고혈압은 불치병이 아닙니다. 잘 이해하고 다독이며 평화롭게 함께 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지난 영상을 통해 함께 찾아온 길입니다. 이제 마지막 열쇠를 드릴게요. 그 열쇠는 바로 나 자신을 믿는 마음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의사나 약에 의존하는 수동적인 환자가 아닙니다. 무엇이 내 몸에 좋고 나쁜지 스스로 판단하고 내 삶의 방식을 건강하게 선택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가진 여러분 건강의 진짜 주인입니다. 고혈압이라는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건강 공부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오공칠공 세대의 건강을 위협하는 것은 고혈압뿐만이 아니죠. 혈관을 막는 또 다른 주범인 고지혈증, 소리 없이 뼈를 약하게 만드는 골다공증 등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새로운 주제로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위한 또 다른 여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건강 길잡이가 되어드릴 것을 약속하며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